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무한리필 창업, 왜 돼지갈비만 해야 되는가, 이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면서, 백종원의 맛남의 광장에 나오면은 그 제철 그 지역의 특산물을 저렴하지만 싸게 팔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로 지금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데, 그것을 보면서 그 이외의 걸로도 무한리필에 가까운 그런 전략으로 창업을 할 수도 있다, 이 주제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장모님이 이번에 그 용인의 신봉동이라고 있습니다. 수지 좀 외곽 지역에 있는 건데, 그쪽에 지난 몇 년 동안 조그맣게 집을 지신다고 엄청 왔다 갔다 거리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장모님하고 같이 집 짓는 곳을 종종 왔다 갔다 하면서 다닌 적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다니고 있고요. 어쨌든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그곳에 좀 자주 갈 거 아니에요. 또 거의 자주 가다 보니까 또 밥을 먹어야 되니까 또 음식점들을 찾게 되는데, 근데 항상 어느 지역이든지 중심지가 아니라 외곽지에 그 음식점들이 좀 모여 있는 곳들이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유원지라든지 아니면 좀 뭐 산처럼 막 올라가는 데인데 막 음식점들이 뭐 좀 큰 단독 가든 같은 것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데가 있잖아요. 그곳에 있는 그 신봉동이라고 하는 곳도 중심지가 아니어 가지고 외곽지에 있다 보니까 음식거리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 또 음식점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렇게 외곽지여야 땅값이 싸고, 땅값이 싸야 또 임대료도 싸게 되고, 임대료가 싸야 또 큰 평수를 또 얻을 수 있고, 또 큰 평수를 얻을 수 있어야 또 주차 공간도 많이 확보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렇게 외곽으로 가게 되는 거고요. 음식점이 하나만 덩그러니 있으면 사람들이 안 오다 보니까 많은 음식점들이 좀 모여 있어야, 그것도 그렇게 또 여러 가게들이 모여 있어야 이렇게 사람들이 또 몰리는 거거든요. 그게 시너지가 나서 말이죠. 뭐 서울의 을지로나 뭐 종로 이런 데들 사실 요즘이나 애들한테 좀 힙한 동네가 된 거지, 뭐 요즘 힙지로라고도 부르는데, 옛날에 을지로 가면은 사실 공구상가들이 이렇게 따닥따닥 다 붙어 있었잖아요. 우리 집이랑 옆집이랑 파는 못이나 뭐 망치 이런 거 다 똑같고 제품까지 거기서 거긴데, 어쨌든 모여있는 것도 공구하면 을지로 이런 개념으로 모여있는 게 이득이니까 그 같은 업체들끼리 모여있는 거고, 황학동 주방기구 시장에는 뭐 주방업체들이 다 모여있고, 뭐 방산시장에는 뭐 그릇 가게들 모여있듯이 음식점도 다른 집객시설이 없는 곳에서는 서로 간에 그렇게 모여 있어야지 사람들이 모이면서 서로 가게들끼리 윈윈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원지 상권도 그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어쨌든 신봉동 그 먹자거리에 가게 되면은 제가 특히 좋아하는 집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만두집이에요. 만두집이 뭐 다 거기서 거기지 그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그곳 만두가 유명한 거는 그 만두 전골이 유명해서인 건데, 남들이 사골 끓이고 뭐 고기 육수 내고 이럴 때 그 집은 좀 특별하게 김치 육수를 냅니다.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동치미 국물도 아니고 김치를 그냥 뭐 살짝 끓여낸 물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아무튼 먹다 보면은 이건 김치찌개 국물도 아니고 조금 희한한 맛이 납니다. 그리고 그 희한한 맛을 계속해서 느끼고 싶어서 한 번씩 생각이 나게 되다 보니까 그곳을 종종 제가 찾아가게 되는 거죠. 물론 맛도 좋고 서비스도 좋고 어떻게 보면 운영 방법에 있어서도 차별화가 되면서 내공 있게 운영하는 건 맞는데, 오늘 이야기할 부분은 이 집의 포인트는 김치 육수도 중요하지만 바로 만두가 무한리필이라는 거예요. 만두를 뭐 가성비 있게 뭐 한 접시에 3,000원, 3,500원 이렇게 싸게 팔아가지고 사람들을 줄 세워가지고 만두를 막 수십 개, 수백 개씩 파는 게 아니라 1인분에 만두 정식 가격이 김치만두는 12,000원이고 고기만두는 14,000원에 어떻게 보면 좀 단가가 있게 이렇게 팝니다. 그래서 4명 정도 가게 되면은 김치만두 반, 고기만두 반 이렇게 반반 시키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12,000원, 14,000원이니까 1인당 단가가 13,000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만두 전골 나오기 전에 묵사발도 나오고 그 만두를 또 기름에 붙여가지고 군만두도 나오게 되고, 뭐 보통 다 사람들 좋아하는 샐러드도 나오고 뭐 또 잡채도 나오고, 나중에 만두를 다 먹게 되면 또 만두가 없어지면 또 김치죽을 또 따로 이렇게 끓여 먹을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잡채도 있고 샐러드도 있고 만두 부침도 있고 김치도 있고 김치죽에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전골 가운데 두고 이렇게 라인업을 따게 되면은 굉장히 좀 푸짐해 보입니다. 사진을 찍어도 좀 볼만하게 나오는 거죠. 정말 푸짐하게 보입니다. 직접 매장에서 직접 만드는 그 만두의 맛도 중요하지만 일단 봤을 때 굉장히 푸짐하다는 걸 느끼고 만두를 한번 먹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그곳을 가야겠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곳은 십수년째 사람들로 지금도 바글바글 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여기 이 집에서는 만두를 지금 무한리필로 하고 있는데, 이 만두를 무한리필로 한다는 이 포인트가 우리가 오늘 알아야 될 핵심 포인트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흔히 무한리필이라고 얘기하면은 돼지갈비라든지 뭐 삼겹살이라든지 뭐 이런 고기를 무한리필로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니까 아무래도 고기를 좀 가성비 있게 좀 많이 먹고 싶은 사람은 무한리필로 하게 되는 그 집으로 가게 되는 거겠죠. 근데 이 고기 무한리필이라는 게 처음에는 어느 정도 단가가 좋아서 원가를 잡아가지고 장사를 해도 어느 정도 남는 게 있었는데, 수요가 몰리게 되면은 이 유통구조가 또 한번 뒤틀리다 보니까 그 매입하는 원가 자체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수요가 많아서 장사가 잘 되면 잘 될수록 그 단가를 유지하기도 힘들고, 소갈비살을 무한리필로 했다가 처음엔 돈이 벌다가도 나중에 들어오게 되는 사람들은 결국 원가가 올라가서 재미가 없어지면서 그 아이템이 없어지게 되고, 소갈비살이 끝나고 무한리필 갈비가 또 유행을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무한리필 갈비로 엄청나게 유행을 하다가 또 수요가 몰리니까 또 돼지갈비 가격이 올라가면서 또 점점 타산이 안 맞다가 또 없어지게 되고, 결국 공급하는 업자들만 재미를 보고 또 다른 아이템으로 또 재미 보게 되고, 결국 그거를 선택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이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만두는 아니에요. 만두는 이게 다 사람이 하는 거거든요. 원재료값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가 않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고요. 그 만두를 빚는데 사람의 정성이 들어간다는 게 좀 관건이긴 하지만 어쨌든 시간을 두고서 내가 직접 빚어가지고 만들어내면 되는 겁니다. 원가가 얼마가 들어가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외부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만두가 많이 나가게 되면 그 다음날 좀 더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고, 미리 만들어 놓고 또 보관만 잘하게 되면 손님이 오게 되면 그 만두를 육수에 집어넣고 끓이면 되는 메뉴라는 얘기죠. 자신의 노하우와 노동력을 이용해서 무한으로 공급하면서 손님을 유치하는 방식, 이건 음식에 대한 노하우가 있고 어느 정도 그렇게 해서 효율이 날 수 있는 메뉴에는 다 통용될 수가 있는 겁니다. 만두를 잔뜩 만들어 가지고 푸짐하게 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문성 있는 집이 되는 거고, 오는 손님들은 다른 메뉴 필요 없이 만두를 먹으러 왔으니까 만두만 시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만두만 잘 만들면 되는 겁니다. 잔뜩 이 밑반찬들을 깔아 놓은 것 같지만 어쨌든 샐러드 뻔한 메뉴인 거고, 묵사발이나 샐러드 이런 거 원가가 많이 드는 것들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테이블마다 동일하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미리만 다 준비해 놓으면 얼마든지 푸짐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뭐 군만두 같은 경우도 이미 만들어 놓은 만두를 기름에 붙여서 나가는 거니까 특별한 메뉴인 것도 아니고요. 비싼 식재료는 아니지만 다만 정성이 들어갔을 뿐이죠. 손님들은 정성이 담기고 무한리필로 그렇게 푸짐한 곳으로 손님들이 오게 됩니다. 근데 만두만 무한리필이 가능할까요? 조금만 둘러보면 그렇게 할 만한 메뉴들이 많습니다. 그냥 쉽게 밀가루로 만들 수 있는 거는 다 해당이 된다고 얘기도 할 수 있어요. 옛날에 장사하시던 분들이 이런 말씀 하셨잖아요. 장사는 물장사 아니면 밀가루 장사라고. 그게 술장사 아니면 면장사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어쨌든 똑같이 물이나 아니, 술이나 면이나 이건 어쨌든 마진이 좋은 걸로다가 장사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였어요. 그러면 밀가루를 쓰면서 사장의 노동력, 정성을 투입을 하면서 만들어낼 수 있는 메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는 뭐 전집 뭐 이런 것도 해당이 될 겁니다. 다른 곳에서는 뭐 전을 뭐 사이드 메뉴로 나간다든지 뭐 전 하나에다가 뭐 10,000원, 15,000원도 받고 뭐 이렇게 하지만, 사실 그런 게 전문적으로 시키지가 않는 거니까 또 따로 이렇게 붙이려면 이게 번거로워지다 보니까 사실 그런 번거로움이 좀 추가가 된 금액에 가깝거든요. 원가 자체가 높다라기보다도. 근데 그렇게 간혹가다 나가는 전을 아예 무한리필 전문 전집으로 만들어 가지고 1인당 뭐 10,000원을 받든지 8,000원을 받든지 전을 먹으려면 무조건 그 집에 가야 돼, 이런 인식만 줄 수 있다면 그 동네에서만큼은 전집으로다가 짱을 먹을 수 있습니다. 막걸리에 전을 배불리 먹고 싶은 사람들은 당연히 올 거고요. 비 오는 날이면 그 집은 가득 찰 겁니다. 전이라는 게 집에서 해먹으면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 애들 먹이고 싶어서 또 데려올 수도 있는 거고, 명절날 예약도 받을 수 있는 거고, 택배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만두집이나 전집만 이렇게 무한리필이 가능할까요? 빵집은 안 될까요?
사실 어느 빵집을 가든지 새벽이나 아침에 만들어 놓은 빵 저녁, 밤, 다음 날까지 파는 거지 일반 요리처럼 주문받아서 바로 만들어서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밀가루로 만드는 건데 집주인이 사람 안 쓰고 좀 남들보다 일찍 빵 만드는 걸 시작해가지고 뭐 새벽 2시든 3시든 잔뜩 만들어 놓고 빵을 무한리필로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미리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건 사람을 많이 안 쓰고도 주인이 좀 더 일찍 움직여서 사람들에게 더 푸짐하게 대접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찾아보면 그런 메뉴들이 꽤 있습니다. 제철에 나오는 생선으로다가 무한리필로 제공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요즘 백종원의 맛남의 광장이라는 프로그램 보면은 뭐 요즘 같은 추운 날 도루묵이나 양미리 같은 거 굉장히 싸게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로 다 무한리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보고 왔던 그 제철 과일 전문 삼촌이라고 하는 그 과일 장사 사장님도 제철 맞은 그 값싸고 질 좋은 그런 과일들을 거의 무한에 가까운, 거의 무한리필에 가까운 그런 가격으로다가 싸게 팔고 있었습니다. 요즘 같은 겨울에는 뭐 굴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석화나 뭐 방어 같은 경우도 이런 것도 무한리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밑반찬을 줄이고 원재료에 집중을 해가지고 그 제철 맞은 그 음식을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게 한다면 분명 우리 동네에서는 우리 집을 찾는 수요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기존에 팔던 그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가지고 지금 이 시기에 맞는, 지금 어렵잖아요. 어려움에도 가운데서도 최대한으로 가성비를 느끼는 소비를 하려고 하는 이 시기에 맞는 판매 방법을 꼭 찾아야 됩니다. 앞으로 경기는 더 어려워질 거고 무한리필 같은 초가성비를 노리는 그런 고객들은 점점 늘어나게 될 겁니다. 떡볶이 같은 경우도 뭐 한 접시에 2,000원, 3,000원 팔 게 아니라 한 사람당 뭐 5,000원, 6,000원 팔고 배 터지게 무한으로 먹고 가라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나만의 기술을 가지고 신박한 아이템으로다가 전문성 있게 무한리필로 한다면 생각보다 인건비라든지 이런 고정비를 많이 안 쓰고서도 고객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고 오랫동안 운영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을 겁니다. 앞으로 어떤 업종이라든지 메뉴를 볼 때 이런 식으로 조금 틀어서 생각을 하고 좀 전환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을, 그런 것들을 좀 찾아보시고요. 그런 게 있을 만한 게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초보 창업자라면은 여러 가지를 하는 것보다 하나 가지고 집중을 하는 게 더 어떻게 보면은 좀 운영을 하는데 수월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남들이 안 하는 아이템으로다가 확실하게 우리 집을 올 수 있게끔 그렇게 초가성비 전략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방법들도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